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5분 칼럼 7번째 시간으로 칼럼 제목은 하프타임입니다. 하프타임은 전반과 후반으로 나누어 하는 운동 경기 중 중간에 쉬는 시간을 말합니다. 80년대 인기 아나운서였던 신은경 권사님이 현역 국회의원이던 남편이 다음 선거에 후보 공천을 받지 못하자 자신이 무소속으로 입후보해서 직접 거리에 나가 선거 유세를 했지만 낙선의 쓰라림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패배의 후유증과 세상이 자기들을 거부했다는 생각에 부부가 실의에 빠진 채 삶의 의욕을 잃고 방 안에만 머물게 되었답니다. 그러다가 만약 자신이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었더라면 지금처럼 자녀를 제대로 돌보지 못했을 것이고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는 더욱 힘들어졌을 것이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분연히 일어나 제일 처음 한 일이 하프타임 세미나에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세미나의 주제는 인생은 축구 경기와 같으며 후반전을 승리로 이끄는 것인데 참석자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한답니다. 첫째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자신을 돌아보았답니다. 중학생 때 부친 사망, 대학 시험에 떨어지고 아나운서 공채도 두 번이나 낙방하고 국회의원 선거에도 패배했는데 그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는가? 가만히 돌아보니 하나님은 신은경이라는 걸작품을 만들기 위해 조각칼로 무늬를 새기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화려한 색깔을 입히기 전에 해야 할 일이 고난의 골짜기를 그려 넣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후반전에 무슨 일을 할 것인가 하는 질문이랍니다. 인생 전반전에는 아름답고 화려한 곳에 높이 올라가려고만 했습니다. 그러나 처절하게 낮아지면서 인생 후반전에서는 삶의 의미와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영국의 축구 프리미어 리그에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명문 상위팀이 하위팀과 경기할 때 전반전에서 먼저 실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를 과소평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프타임에 비상이 걸립니다. 전반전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후반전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짜고 결의를 다집니다. 드디어 후반전에서 그토록 원했던 골이 터지고 이어서 극장골이 터지면서 역전승을 하게 되면 구장은 승리의 함성으로 가득 차고 감독과 선수들은 서로 얼싸안은 채 승리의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에는 어떤 고난이 있었든지 몇 골을 먹었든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프타임의 정신을 차리고 후반전을 위한 결의를 다지십시오. 그리고 골을 향해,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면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생 전반전을 잘 치르셨습니까? 골은 넣지 못하고 의미도 방향도 없이 열심히만 달리지는 않으셨습니까? 팬들의 야유와 조롱, 육체의 피로로 힘드십니까? 그러나 여러분에게는 하프타임이 있고 후반전이 있습니다. 하프타임을 효과적으로 사용해 보십시오. 새로운 전술을 사용해 보십시오. 삶의 의미와 방향을 새롭게 정해 보십시오. 그러면 인생 후반전을 승리로 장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들의 인생 후반전을 지켜볼 구름 같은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을 향해 힘차게 달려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